이상민 어떻게 될까? 지금 헌, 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 제가 이 말을 이해를 잘 못했는데 기각이라는 게 하지 마라, 탄핵이 틀렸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나라가 법이 사라져 사망, 사망당했어요. 이제 이자가 도로 장관직을 도로 들어갔죠. 제가 일을 할 수 있어요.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게 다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지자리로 돌아간 거예요. 그리고 이건 이상민 맞아요. 이상민? King of Cups. 이 사람이 누구지? 민주당이 일을 안 하는데 뭘, 뭘 하겠어요. 민주당이 탄핵을 한 건 잘했는데 정말 중요한 것들을 안 하고 있어요. 이건 한동훈인데. 그리고 국민들 보란 듯이 이 자를 더 좋은 자리를 주려고 할 수도 있어요. 반성이 없고 그리고 범죄를 저지르고 이것들은 정말 악마들의 집단 맞아요. 한동안 이자가 자기 일을 못하고 머물러 있었죠. 멈춰 있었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해서는 안 되는 범죄를 저지르고 왜 한동훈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한동훈과 같은 편인지 한동훈과 사이가 안 좋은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계속 시키는 대로 범죄를 저지를 거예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상당히 많이 받고 돈 거래를 많이 했던 게 아닌가. 제 생각에 돈 거래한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 뇌물을 줬다든지. 그래서 뇌물이 오고 가고 또 해외에다가도 돈을 좀 빼돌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세력들은, 이 정권을 잡은 자들은 해외 돈 빼돌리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우리나라가 가라앉건 망하건 일본에 넘어가건 관심이 없어요. 나만 잘 살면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천구백 년도에 우리나라가 일제의 식민지로 살았던 이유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 사람이 밤잠을 못 자고 걱정해야 되는 어떤 일이 좀 생겨요.
그런데 더 큰 거를 노리기 위한 준비를 해요. 어떤 분이 이자가 다음 대통령으로 나오려고 한다 그러는데 그런 꿈을 꾸는 게 아닌가. 그것을 향해서 자기가 지금 있는 것보다 더 높은 어떤 승진, 장관이 승진하는 건 대통령밖에 없죠. 아니면 총리 자리라든지 그거를 향해서 지금 이자가 나가게 돼요. 그런데 그게 쉽게 안 돼요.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고 그리고 반란을, 그러니까 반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자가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로 뭔가 덮으려고 하는 그런 짓을 또 하게 돼요. 이상민 리딩 두 번째 하는 거예요. 지금 이자가 벗어났죠. 탄핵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지금 신났어요. 막 나가서 술 먹고 부어라 마셔라 하고 있어요. 힘든 시간을 거치면서 국민들을 그렇게 죽였는데도 도로 돌아오고, 우리나라는 이게 어, 명왕성이 염소자리에 역행하는 에너지예요. 제가 이자들의 반발이 어마어마할 거다 했죠. 쉽게 꺼져가지 않으려고 최후의 발악을 한다 그랬죠. 이게 그 영향이에요. 이 사람 운세는 좋지 않아요. 아마도 새로운 어떤 일을 하게 될 거예요, 이 사람이. 새로운 일을 한다든지 하려고 자리를 또 준다든지 뭔가를 하는데 그게 실패로 돌아가요. 실패로 돌아가고 처참하게 자기의 명예가 짓밟히고, 명예도 없죠. 이런 자가 무슨 명예가 있어요. 이자의 커리어에 금이 아주 크게 가는, 그래서 건강도 안 좋아지고 상당히 힘든 시간이 생기고 많은 것들을 잃게 돼요. 얻는 게 아니라 잃게 돼요. 이렇게 많은 파이브가 나오는 것은 운세상 상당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가중이 되는 거예요. 나쁜 것들이. 사람들도 갈등이 말도 못하게 증폭이 되고 커다랗게 상처를 받고 이 사람 아플 수도 있는데. 그래서 거짓말로 덮어보려고 막 그래요. 그런데 운명이 뒤바뀌는 일이 또 생겨요. 좋지 않은 소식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거짓말로 일을 싹 마무리하려고 무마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아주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온다든지 좋지 않은 어, 반대 사, 쪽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굉장한 공격을 받게 될 거예요. 이자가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대통령 후보도 안 되는 자예요. 무슨 대통령이 관상이 아닌데. 한동훈이 안 되니까 이상민을 또 밀어보겠죠. 이, 이, 이 인간 저 인간 다 들이밀겠죠. 제가 생각할 때 이 사람 대통령으로 밀게 될 거예요. 예. 대통령으로 밀어보겠다고 지금 계획들을 벌써 세웠어요. 자기 보호받기 위해서, 끝난 다음에 깜빵 안 끌려가기 위해서. 너무 웃기지 않아요? 개나 소라나 고동이나 다 돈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laughs> 쫓겨나요. 다시 이 사람. 다시 쫓겨난다고요. 자기 자리도 못 지켜요. 결국은. 문제 생겨요. 문제. 문제 생기고 아마도 자리를 쫓겨나든지 자리를 이제 나가야만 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 자리 놔두고 다른 데로 갈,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 운세 안 좋아요. 대통령 후보가 될 수도 없고 대통령으로 나가지도 못해요. 내년이 되면 제가 큰 바람이 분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물병자리가 구 개월, 물병자리로 구 개월간 들어가요. 명왕성이. 이 사람이 자기 자리 지키나를 한번 볼게요. 자기 자리 유지할 수 있을까요? 질문이.
굉장히 좋지 않은 선택을 한 거예요. 윤석열이가. 그냥 이상민을 쫓겨나게 내버려뒀으면 사람들의 분노가 거기서 좀 안정이 되, 어, 진정이 됐을 거예요. 근데 폭발처럼 터져 나온 거예요. 왜 이렇게 코트 카드가 많이 나오는지. 이 사람 저기 뭐야 어, 나중에 법적인 문제 생겨요. 분명히 아마도 누군가가 고소를 하든지 법적인 문제 때문에 법정을 또 가야 될 거예요. 그냥 이대로 넘어가지는 않는다고 생각이 돼요. 여기까지 이상민 리딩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